예, 오늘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 기도 제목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인데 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부흥되는 부흥의 재생산의 역사 일어나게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어, 예수님의 마지막 승천 메시지죠. 어, 그래서 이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것은 지금도 계속 성취되고 있다. 그죠? 지금도 계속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는데 어, 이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영원한 예, 기도 제목이거든요. 이것을 계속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죠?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어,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망대가 세워지는 거죠. 그죠? 권능을 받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그죠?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도 우리 속에, 우리 안에, 그죠? 그리고 보좌의 능력이 임하고 시공간 초월이 일어나고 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시는 빛이 비춰지고, 그래서 모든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살아나고 오력이 회복되고, 그죠? 흑암 권세 무너지고, 이런 어, 일곱 가지 망대가 나에게 딱 먼저 세워질 때, 그렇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그죠? 여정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지금도 말씀 성취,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죠. 말씀 성취, 기도응답, 구원의 역사를 이루면서 계속 우리의 어, 여정을 이끌어 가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목표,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그죠? 갈보리산에서부터 시작해서 로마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시려고 하는 이 목표가 이, 이 이정표가 나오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칠칠칠 이 놓고, 즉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죠? 부흥의 재생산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약속 붙잡고 누릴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이걸 누리면 됩니다. 성령 충만. 그죠?
예, 이 성령 충만을 누리는 자가 기다릴 수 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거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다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기도하게 되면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 뭐가죠? 이거를 딱 누리는 거죠. 성령 충만, 이십사 망대, 그죠? 계속 성령 충만을 누리고 기다리는 이 축복을 누리는 거죠. 이십사, 계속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삼집중, 그죠? 이십사, 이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삼집중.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도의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잠깐이라도, 그리고 낮에는 모든 것을 어, 기도 속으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삼집중을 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죠? 공항에 가는 이유는 뭐죠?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또 기차를 타는 기차역에 가야 되는 것처럼 이 플랫폼, 예, 이 플랫폼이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플랫폼, 그리고 여기에서 이들을 살릴 수 있는 빛의 파수망대. 자, 이 축복을 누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통하는 안테나, 그죠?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그리고 전 세계와 소통될 수 있는 이러한 삼 세팅이 딱 만들어지는 거죠. 이게 성령 충만을 누리는 속에서 이십사 이 축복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죠? 문제를 만나고 갈등을 만나고 위기를 만나는 것 같지만 이것이 전부 다 응답이 되어진다. 그죠? 이 성령 충만의 누림과 기도 속에서, 기다림 속에서 만나는 모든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전부 다 응답이 된다. 그죠? 예, 미리 이 성령 충만을 누리고 기도의 이 흐름 속에 있다 보니까 문제를 만났을 때 여기에서 답을 보게 되는 것이고, 갈등을 만났을 때 기도 속에 있기 때문에 갱신할 수 있고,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의 새로운 기회를 볼 수 있는 응답으로. 예, 이게 바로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제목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 축복이 임하고 누려질 때까지 계속, 그죠? 이 축복 누린 것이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성령 충만과 함께 이 성령 충만을 누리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힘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걸 보고 우리는 이제 이십오 하나님의 여정이다. 그죠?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누리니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영적 힘, 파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시스템이 딱 만들어지는 거죠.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Oneness, 모든 거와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러한 시스템이 딱 갖춰진, 이 힘을 누릴 수 있는 시스템, 이십오 여정을 갈 수 있는 시스템을 딱 가지게 되는 거죠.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아멘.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자, 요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되죠? 이때는 이제 절대 제자를 딱 만나게 하시는 거죠. 그죠? 예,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의 힘을 누리니까 결국은 절대 제자를 하나님 만나게 하신다. 이게 바로 우리가 누려야 될 부흥의 재생산의 응답이다. 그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어떤 응답입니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땅끝까지 갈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 이 축복 누리기를 원하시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기 때문에, 그죠? 이십사, 이십오 영원한 하나님의 이정표가 있죠? 목표가 있습니다. 영원 이정표다. 그죠? 영원한 하나님의 이정표 가게 돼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이정표가 뭐죠? 갈보리산. 그죠? 갈보리산은 뭐죠? 하나님이 완전한 어, 구원의 축복을 완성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제자 한 백이십 명이 딱 도망갔는데, 그죠? 이 언약, 갈보리산의 언약 붙잡은 백이십 명의 제자가 딱 남았죠. 이들이 이 약속 붙잡고 감람산으로, 그죠? 자, 감람산에서 이들이 백이십 명이 뭘 잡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미션 딱 붙잡은 거예요. 자, 이들이 이 미션 붙잡고 기도하니까 마가다락방에 예, 어떤 응답이 왔냐면 다민족, 전 세계 다민족 살릴 수 있는 삼천 제자, 그죠? 열다섯 개 나라 살릴 수 있는 문이 열리고 다민족 살린 문이 열리고 삼천 제자가 일어났다. 그죠? 요게 바로 마가다락방에 일어난 하나님의 놀라운 이정표입니다. 자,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예, 어떤 축복 받았습니까? 안디옥 교회가 결국 오직 복음으로 모든 사상과 이념과 문화를 뛰어넘는, 뒤집는 그런 시간표가 오게 된 거죠. 자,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어, 바울이 얘기했죠? 내가 그리스도를 최고의 가치로, 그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모든 것을 어떻게 한다 했죠? 배설물로 여긴다. 그죠? 이때 모든 사상과 이념과 문화를 뒤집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이때 흑암이 무너지게 돼 있고 빛이 비춰지고, 자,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축복을 있죠? 아시아까지, 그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사 절에 어, 이 바울팀이 선교를 나가니까 아시아에 있는 흑암의 권세들이 무너지, 흑암의 문화가 무너지게 됐죠. 전환점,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 십 절에 아시아에서 마게도냐로, 그죠? 문이 막힌 것 같은 문제가 있었지만 이 문제는 전부 다 전환점이 되었죠. 자, 전환점이 돼서 결국 어디까지 갑니까? 저 로마까지, 그죠? 로마서, 아, 로마까지 가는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그죠? 로마까지. 결국 이삼칠 오천 종족. 이 로마는 이삼칠 오천 종족. 이삼칠 오천 종족을 바라보고 바울이 땅끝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죠? 성령 충만 받아서 땅끝까지 가는. 이게 바로 일곱 가지 이정표. 이게 하나님의 우리 목표입니다. 그죠? 자, 이게 하나님이 우리 처음부터 주셨던 바로 기도 제목입니다. 이걸 놓고 계속 기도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응답은 어떤 겁니까? 참된 부흥을 누리기로 하신다. 참된 부흥. 자, 어떻게 참된 부흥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제자가 이런 응답 누리기로 하신다. 모든 제자가, 그렇죠? 이 삼백 퍼센트 누릴 수 있는 준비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렇죠? 성령 충만 누리고 그 힘을 누리고 그 땅끝까지 갈 수 있는 이십사, 이십오 영원, 그죠? 망대, 여정, 이정표, 이걸 딱 누리는 삼백 퍼센트 준비되는 거죠. 그러면 모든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재생산의 역사 되는 것이다. 그죠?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것처럼 재생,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이런 재생산, 죽은 현장에, 죽은 현장에 어떤 역사 일어납니까? 재창조 역사, 부흥되는 역사. 그죠? 부흥이라는 게 뭐죠? 죽어있는 현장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죠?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죠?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 밤에 예수님이 주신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 부흥의 재생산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축복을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실까요? 자, 우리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흥의 재생산이란 말씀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삼집중 삼세팅 삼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과 힘을 누림으로 이십오 시 여정을 갈 응답을 누리게 하셔서 절대 제자를 세우고 만나게 하옵시고, 성령 충만과 땅끝까지 갈 수 있는 영원의 이정표를 가지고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안디옥 교회, 아시아에서 마게도냐가는 전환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로마까지 갈 수 있는 땅끝을 보게 하셔서 참된 부흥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제자가 삼백 퍼센트로 준비돼서 모든 현장 살리는 재생산, 죽은 현장을 살리는 재창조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칠칠칠 우리 기도문을 놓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가 하나님 오늘 예수님 주신 것처럼 재생산의 역사 일어나도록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칠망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보호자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여 시공간을 초월하고 이삼칠 산에는 빛이 비춰지게 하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내 영혼이 소성케 되게 하옵소서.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와 교회와 현장에 임하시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전부 살아나서 삼시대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위에서 주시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을 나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을 이기는 우주의 힘과 능력을 지금 누리게 하옵소서. 미리 씨브이디아이피가 보여주는 능력을 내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세 가지 뜰을 교회와 산업과 전 세계 현장에 만드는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칠여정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길을 찾기 위해 열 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나에게 열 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소서. 다섯 가지 확신 가지고 가게 하옵소서. 아홉 가지 흐름으로 현장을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육십이 가지 평생의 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길이 보호자의 캠프 누리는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칠 이정표입니다. 다 이루신 갈보리산의 응답 속에서 나의 시작을 보게 하옵소서. 감람산에 주신 확실한 미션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역사하신 성령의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을 체험케 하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축복을 누리는 안디옥 교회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성령 인도받는 이정표를 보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 십 절에 아시아에서 마게도냐로 가는 전환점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로마를 향해 도전하는 이정표를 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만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부흥의 재생산의 축복을 누릴 우리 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